그게 훨씬 더 많은 돈이 되는 거예요. 이 부업을 넘어서 정말 어떤 사업의 작은 시스템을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이 딱 이 칠 분 투자해서 한번 보고 판단하시고 되는구나 하면은 여러분은 이미 한 단계 허들을 넘은 겁니다. 안녕하세요, 머니테이커입니다. 오늘은 피디님한테 좀 물어보고 싶어요. 지금 실제로 자산시장이 굉장히 무너지면서 금리도 오르고 있고, 그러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부업장으로 막 뛰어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피디님이 보셨을 때 이런 부업 하시는 게 어떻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직장인 기준으로 봤을 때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의 부수입이 생긴다는 것만 되게 클 것 같거든요.
일시적으로 수익은 저도 봤을 땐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거 보시는 분들이 그래 뭐 스마트 스토어든 뭐 다른 거든 해가지고 부업으로 수익을 올렸어요. 그러면 이 부업의 수입의 한계가 얼마 정도 벌 것 같아요?
많이 벌지 않을까요?
백만 원, 이백만 원, 뭐 삼백만 원 벌 수 있겠지만 부업의 한계가 뭐냐면은 첫 번째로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갈아 넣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결국 냉정하게 부업을 했을 때 가장 돈을 많이 버는 건 그냥 강의를 하는 거예요. 부업을 해서 백만 원을 벌었다. 자, 나 백만 원 버는 거 한번 들어보실래요 하면 그게 훨씬 더 많은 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부업은 결국 몸을 갈아넣고 강의를 한다. 이 이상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천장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부업을 넘어서 정말 어떤 사업의 작은 시스템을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근데 이런 말 하면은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생각할 테니까 지금 오늘 저는 블로그 마케팅 대행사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블로그 마케팅 대행 사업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지 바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근데 결국 사업을 하라는 거잖아요. 근데 사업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이 딱 이 칠 분 투자해서 한번 보고 판단하시고 되는구나 하면은 여러분은 이미 한 단계 허들을 넘은 겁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될 거라 생각해요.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먼저 여러분은 지금 시장을 찾아야 돼요. 시장이 뭔 소리냐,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여러분이 이제 블로그 마케팅 대행을 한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클라이언트를 좀 찾아야 돼요. 어떤 분은 세무사를 좀 하고 싶다, 어떤 사람은 변호사의 광고를 따고 싶다, 어떤 사람은 뭐 음식점의 광고를 따고 싶다 할 수 있잖아요. 자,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거 해볼 거예요. 뭐 쉬운 거 하면 아, 뭐 쉬운 거 다, 다 말할 수 있잖아 하니까 그냥 어려운 거 한번 전문직을 한다 생각해 볼게요. 자, 여러분이 아는 전문직, 변호사, 세무사, 노무사, 의사, 행정사, 변리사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이 중에서 한번 세무사 생각해 볼게요. 세무사님들은 진짜로 마케팅을 원할까요? 원하지 않을까요? 근데 이거를 그냥 피상적으로 생각하면 여러분이 정작 만들었을 때 아무도 원하지 않는 그런 마케팅 회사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먼저 세무사님들이 진짜로 마케팅이 필요하느냐를 보기 위해서 네이버 검색한 겁니다. 여기서 세무사 마케팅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자, 그러면 세무사 마케팅에 대해서 지금 한 달에 백삼십 명이 검색하고 있죠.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세무사 마케팅, 세무사 광고, 세무사 블로그, 세무사 홍보, 어, 다 뭔가 세무사랑 관련이 되어 있는데 법무사, 대출, 요식업 이런 것들은 필요 없잖아요, 저희한테. 필터를 만들어서 연관 키워드에 세무사라고 쓰면 세무사 마케팅을 검색한 사람들 중에서 세무사라는 키워드가 들어간 키워드만 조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세무사가 들어온 것만 나오죠. 세무사 마케팅, 세무사 광고, 세무사 블로그, 세무사 홍보, 세무사 영업, 세무사 블로그 마케팅. 자, 여기 보시면 세무사님 중에서 마케팅 원하는 사람이 세무사 마케팅을 검색할 거예요. 한 달에 백삼십, 삼십. 세무사 블로그도 마찬가지죠. 이백칠십, 이십. 뭐 세무사 블로그 마케팅 한 십오 정도. 다 합치면은 검색량이 사백에서 오백 정도 돼요. 자, 검색량이 적어도 백 단 이상 나온다는 건 세무사 마케팅이라는 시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무사님 중에서 검색하는 사람이 적어도 한 달에 사오백 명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 시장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시장을 찾았습니다. 자, 칠 분이라고 했죠. 자, 그럼 두 번째로 자, 세무사 전문 마케팅을 검색합니다. 뭐 세무사 마케팅, 세무사 마-, 전문 마케팅 검색하세요. 그럼 여기 세 번째 있는 게 사실 저희거든요. 핀마케팅 에스이오가 잘 돼 있죠. 저희 거 말고 이제 view에 가면은 세무사만 전문으로 마케팅하는 곳들이 있어요. 이런 데를 한번 체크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여러분의 경쟁업체예요. 지금 경쟁업체를 분석하는 거거든요. 두 번째 할 게 여러분이 첫 번째로 시장을 판단했으면 두 번째로는 여러분이 봤을 때 그런 경쟁업체, 즉 세무사만 전문으로 마케팅하는 업체들이 어떻게 하고 있나 보는 거예요. 자, 목록 열기, 목록 닫기를 보면은 여기 보면 이제 키워드들이 다 나옵니다. 세무사 마케팅에 대해서 나왔죠. 그러니까 세무사 일상, 세무사 교육, 세무사 영업, 세무사 상위노출 로직 등 다양한 세무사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키워드들을 여러분이 전부 그 여러분의 메모장 혹은 원고에다가 다 적어 놓는 거예요. 세무사를 전문으로 하는 그런 대행사들은 어떤 키워드를 하고 있나 전부 다 list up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세 군데에서 네 군데만 보면요, 여러분들은 벌써 키워드를 이십 개, 삼십 개를 갖고 있어요. 나는 세무사님들에 대해서는 이런 키워드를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키워드 해결됐죠. 두 번째, 글을 어떻게 써요 생각할 텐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여러분들이 이런 대행사의 글을 보는 거예요. 자, 다른 데 거 보면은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 핀마케팅 거 볼게요. 자, 그러면 세무사 거는 도대체 어떻게 쓰느냐? 그럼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세무사 걸 어떻게 쓰는지 이런 글을 통해서 처음에는 많은 부분을 벤치마킹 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거는 다 들어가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글을 어떻게 쓰는지 판단을 하면은 여러분이 정말 쉽게 글 쓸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는 가장 큰 오해가 뭐냐면은 세무사 마케팅 했을 때 아니 나 세무사가 아닌데 어떻게 쓰냐 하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무사님들 구십구 퍼센트는 다 대행사가 글 씁니다. 그리고 대행사 직원은 세무의 세자도 몰라요. 근데 어떻게 글 쓰느냐? 동물농장에 나오는 신동엽 씨는 강아지가 아니에요. 그리고 어, 여러분이 봤을 때 그런 피디수첩에 나오는 분들은 범죄자가 아니고 감옥에 들어간 사람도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하면 그런 걸 기획하느냐? 결국에는 스터디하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경쟁사 세 군데에서 네 군데의 글을 보시면 여러분이 키워드 전부 다 수집할 수 있고 거기서 여러분이 세무적인 전문 지식 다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런 걸 여러분 걸 소화해서 빠르게 글을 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세무사 전문으로 하는 그런 마케팅 대행사에 블로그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이 시장 있는 거 확인했고 키워드랑 글을 확인했으니까 바로 블로그에 글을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블로그에 글을 어떻게 쓰느냐? 여러분이 아까 찾았던 그런 많은 키워드, 세무사 마케팅, 세무사 전문 마케팅 이런 키워드들도 있고 때로는 지역 키워드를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김포 세무사, 뭐 강남 세무사, 선릉 세무사, 청담 세무사 이런 지역 키워드들로 글을 쓰면은 강남에 있는 세무사님은 여러분에 있는 포스팅에 그런 글을 보고 여러분한테 이제 의뢰를 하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은 키워드 잘 썼죠? 강남 세무사라고. 여러분은 글 안에 내용은 여러분이 다른 대행사 것을 보면서 내용을 썼으니까 아, 이 사람은 세무에 대한 지식을 쓸 수 있겠구나 해서 여러분한테 의뢰를 합니다. 간단해요. 블로그에다 여러분의 핸드폰 번호 혹은 카카오톡을 남기면 거기로 이제 의뢰가 와요. 언제? 여러분이 블로그 글을 다섯 개, 열 개, 열다섯 개 이렇게 글이 올라가면서 조회수가 늘어날 때. 자, 지금 제가 칠 분 만에 말씀드렸어요. 칠 분 만에 말했지만 이렇게 해서 할 수 없느냐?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조금만 검색하시면 정말 많은 대행사들이, 개인 프리랜서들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요. 자, 전문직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쉽게 할게요. 여러분 주변에 엄청나게 많은 학원들이 있어요. 잠깐 영상 멈춰놓고 여러분 주변에 학원, 어떤 학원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학원, 당장 수학학원, 영어학원, 논술학원, 태권도학원, 미술학원, 뭐 유아, 영어학원, 어린이 체육학원 다양하게 있죠. 이 중에서 태권도학원. 자, 여러분들이 태권도학원 마케팅 하면은 어, 이게 얼마나 시장이 있을까 생각하겠지만 태권도학원 마케팅도 이것도 검색량이 한 달에 몇십은 나와요. 그 말은 즉슨 시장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달에 검색량이 몇십밖에 안 되는 거는 여러분이 여기서 글 몇 개만 써도 확 노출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할 건 간단해요. 똑같아요. 시장 있나 파악하고 있으면은 태권도와 관련된 마케팅 키워드 체크해봐요. 뭐 태권도 마케팅이 될 수 있고, 뭐 체육관 마케팅이 될 수 있고, 이런 것들, 이런 키워드로 블로그 글을 씁니다. 그리고 원장님들의 이제 전화가 올 수 있게끔 거기다 이제 전화번호 혹은 카카오톡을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진짜 돈을 벌 수 있다고요?
여기서 이제 수강생분들의 블로그를 제가 공개할 수는 없지만 실제로 생각해보면 프리랜서 마케터들은 처음에 아무 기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르더라고요. 왜냐하면 처음에 블로그를 관리한다는 건 어떤 대단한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라 꼼꼼하게 블로그 글을 써주고 키워드를 체크해주고 이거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만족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충족이 됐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실제로 저희 이제 수강생들, 수강생들 같은 경우는 이런 학원 마케팅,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렸던 세무사, 이런 전문직 마케팅 실제로 해서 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저부터도 지금 광고 대행사를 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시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시도를 안 해봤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지금 제가 칠 분 동안 말씀드렸으니까 이대로 한번 해보세요. 하시면서 문제점이 생기면 제가 댓글 주시면 한번 다 답변을 드리면서 가이드를 더 잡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업체를 하나 잡아오면 얼마 정도의 수익이 생기나요?
전문직이냐 뭐 자영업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보통 이런 블로그 관리 대행이 적게는 한 달에 삼십만 원부터 많게는 백만 원 이상이에요. 이 안의 금액에서 여러분이 받을 수 있어요.
글은 몇 개 정도 쓰는 거예요?
글은 보통 한 달에 열 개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물론 많이 써주는 곳은 이십 개도 써줘요. 보통 스물다섯 개 쓰면 일 일 일 포스팅이거든요. 거기를 기준으로 해서 일 일 일 포가 아니라 한 삼 일에 한 포스팅이다 하면은 열 개 정도, 열다섯 개, 스무 개 이렇게 많이 합니다.
열 개 정도만 글을 쓴다면 그냥 세무사님들이 직접 써도 될 것 같은데 왜 안 쓰시는 거예요?
이거 진짜 좋은 질문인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세무사님이 예를 들어서 우리 광고 대행사한테 칠십만 원을 준다고 할게요. 근데 세무사님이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키워드 검색하랴, 뭐 시장 조사하랴, 다른 댓글 참고해서 글 쓰랴 하면서 열 개 포스팅을 하는데 칠십만 원이 든다면 이 세무사님은 이걸 그냥 대행사한테 주고 본인은 그 시간에 세무 의뢰를 더 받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그렇잖아요. 세무사님이 칠십만 원의 값어치가 아니니까 훨씬 더 높은 돈을 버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문직 분들은 특히 더 많이 브랜드 블로그를 맡겨요. 본인이 글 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맡겨요. 왜냐하면 나는 그때 더 높은 가치를 추구하면 되니까.
그러면 그럼 이렇게 포스팅 하나한테 대략 얼마나 시간이 걸려?
처음에 하실 때는 제가 봤을 때 이걸 보시는 분들이 완전 블로그에 불도 모르는 초짜다 그러면 한 포스팅 하는데 세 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글을 한 다섯 개 정도 썼으면 그때부터는 한 포스팅에 한 시간 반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열 개 쓴다고 했을 때 열 시간 정도 한 달에 열 시간 투자하면 한 백만 원 정도 벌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 열 시간도 막 삼 일에 하나씩 일일이 맞춰서 할 필요가 없는 게 예약 발행하면 돼요. 한 번 앉았을 때 막 세 개씩 써버리는 거예요. 왜냐면 필 받은 날이 있거든요. 오늘 나 잘 써진다. 보통 그럴 때 한 번에 세 개씩 네 개씩 쓰고 다 예약 발행 걸어버립니다. 자, 이렇게 칠 분에서 십 분, 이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이 부업이 아니라 정말 사업이라는 그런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어떤 분은 오늘 영상 보고 바로 실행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어떤 분은 그냥 꺼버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확실한 거는 하나를 실행했을 때 그분은 정말 많은 걸 얻어갈 수 있을 겁니다. 혹여나 이거 보고 누군가 실행해서 바로 어떤 결과를 얻었다 그러면 저희 아래 카페가 있거든요. 여기다 인증하시면 제가 옆에서 계속 도와드리겠습니다.